내 마음 안에 또 욕망도 바깥의 것이 이쁘고 화려해서 탐욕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만일에 이쁘고 화려한 게 있으면 누구나 다 갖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야지. 근데 어떤 사람은 와 저거 갖고 싶다라고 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내비두잖아요. 아유 이쁘네, 아유 좋네 하고 말잖아. 오늘 경희대학교 논술 있죠? 네네. 어제도 있었는데. 네, 아무튼 좋은 결과 있기를 아까 축원할 때 기도했습니다. 어제는 제가 그 남녀 총각 처녀들 이렇게 앞두고 서로 잘 인연을 맺어봐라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왔어요. 뭐 이제 만남 템플스테이라고 그래가지고 저희 이제 복지재단에서 기획을 했는데 남녀 10명씩 총 20명을 해서 서로 절에서 이렇게 템플스테이 하면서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주는, 이게 이제 보건복지부 지원받아서 하는 프로그램인데, 원래는 이게 약간 그 사람을 그 뽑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미달이에요. 맨날 미달이어가지고 막 그 복지재단 직원들 총각 처녀 있으면 막 집어넣고 막 <laughs> 옛날에 그랬는데 요번에 이제 그 기획안이 또 온 거예요. 그래서 그때하고 다르게 지금은 시대가 조금 다르잖아요. 코로나가 벗어난 시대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템플스테이가 또 대유행을 하는 시기이기도 하고, 또 연애 프로그램에는 맨날 그 방송 예능 보면 남녀 짝짓기 프로그램이 맨날 나오고, 그래서 아 시기적으로 이거 뭔가 조짐이 되게 좋다. 그 가만히 있지 말고 이거를 키우자. 확 키워서 홍보도 좀 하고 그래라 그랬더니 이제 홍보를 열심히 했어요. 그러니까 그 연합뉴스 메인에도 올라가고 몇 군데 올라갔는데 전화가 그 문의, 그러니까 접수 문의 전화가 1600통이 왔어요. 그리고 이메일로 접수자 신청자가 500명이 들어와서, 그리고 날짜가 기간이 끝났는데 기간 끝난 다음에 전화가 1000통이 넘게 왔어요. 깜짝 놀랐어. 이렇게 인기 있을 줄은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제 그 이제 1박 2일 하는 그 내가 시작하는 인사말을 하고 왔는데, 참 그리고 코로나 끝나니까 뭔가 사람들 간에서 뭐 좀 그리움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요번에 이제 참가를 직접 해본 건 처음인데 참가해보니까 한 가지 살짝 고쳐야 되겠어. 뭘 고쳐야 되겠냐면 <clears throat> 올 때 보니까 한껏 꾸미고 왔어. 막 얼굴에도 힘주고 가방에도 힘주고 옷에도 힘을 그냥 확 줘가지고 아주 힘을 확 주고 이제 멋지게 보이려고 이제 확 왔는데, 아니 그럼 이제 그 멋진 모습으로 서로를 좀 얼굴을 보고 이러면 좋은데, 아 우리 직원들이 처음부터 템플스테이 옷으로 바로 환복을 시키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본인이 이렇게 뭔가 꾸민 거를 아니 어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상대방한테. 아니 어필을 못하고 시작을 한 거예요. 내가 참 안타깝더라고. 그래가지고 12월 달에 한 번 더 하는데 그때는 환복 안 시키고 먼저 얼굴 서로 옷 한껏 꾸민 옷 상태 입은 상태에서 이제 행사를 시작하고 그 다음에 옷 갈아입는 시간 줘야 되겠다, 내가 그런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고 나니까 제가 어저께 총 언론을 한 8군데 인터뷰를 했어요. 중앙일보도 오고, 중앙일보는 이제 글씨를 쓰는데 원래 사회부 기자가 이 내용이 너무 궁금해서 문화부한테 요청했고 자기가 직접 취재하러 왔더라고. 그다음에 JTBC는 영상으로 한 7시쯤 하는 뉴스에 나갈 거고요. MBC는 그 하루 종일 같이 붙어 있겠다 하더라고. PD들도 전부 다 템플스테이 옷으로 바꿔 입었어. 그리고 또 전참시인가? 전참시도 연락 오고, 근데 전참시는 안 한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이게 얼굴이 다 나가려면 사전 동의를 다 구해야 되는데 우리가 몇 명한테, 왜냐하면 뒤늦게 언론사가 연락이 왔기 때문에 다 못 구해가지고 요번에 어렵다 그랬고, 다음번에 아예 작정하고 만들까봐 작정하고 이렇게 언론 노출 허가하신 분에 한해서 이렇게 참석 가능하다. 그래 좀 기간도 조금 더 길게 하고, 아무튼 좋은 결과 있기를. 내가 그래서 약속을 하나 했어요. 여러분들은 그 한 1600대 1의 경쟁력을 뚫고 오신 분들이니까 다 복이 있으신 분들이니까 이번에 꼭 좋은 인연 만나길 바란다. 그러고 내가 돈도 안 받고 내가 줄에 서주겠다. 내가 줄에 많이 서봤는데 내가 줄에 쓴 집은 잘 살고 있거든요. 네, 그러고 했습니다. 자, 아니 또 절에서는 그런 게 프로그램 특별하잖아요. 요번에 조계사 주지가 새로 바뀌었는데 조계사 주지심도 이 행사 너무 좋아하면서 참가자들한테 선물도 하나씩 다 일일이 주시고 아주 그 신경을 바짝 써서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있거든.
나한테 살짝 귀뜸을 해주세요.
네.
<laughs> 어? 귀뜸을 해주면 내가 잘 심사를 해볼 테니까. 자, 오늘은 야차라고 있어요. 야차. 야차는 뭔가 포악하고 막 흉악한 그런 귀신이에요. 괴물이기도 하고 지옥에도 있고, 이제 그 야차가 있는데, 야차가 원래부터 야차는 아니죠. 야차 중에 카라와 수찌로마라는 야차가 있는데, 이제 둘 다 한 가지씩 약간 이제 그 원래 그 카라라는 야차는 그 스님이었어요. 스님이었는데 그 불교는 공동체고 함께 뭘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승가에 보시 온 게 있으면 이거를 골고루 나눠야 돼요. 그래서 똑같이 필요한 만큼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 카라라는 스님은 그냥 자기께, 그러니까 아직 나눠주지 않았는데 혼자 마음대로 가서 썼어. 뭐냐면 이제 기름에서 몸에, 우리 여러분들도 뭐 겨울 되면 핸드크림도 바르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피부에 바를 수 있는 크림이 있어요. 근데 그 기름을 갖다가 본인이 막 발랐어. 근데 허가받지 않고 한 거면 뭐예요? 허가받지 않고 한 거면 훔친 거거든. 그래가지고 다음 생에 나찰이 됐어요. 근데 나찰인데 피부가 꼭 그 거북 등딱지 같이 생긴 그 거칠은 피부로 이제 태어났어. 그 다음에 수찔로마는 원래 이제 <clears throat> 불자였어. 스님은 아니고. 근데 법회가 열린다고 그래서 갔는데 그 뭔가 이게 퇴비 막 나르고 막 이런데요. 근데 옷에 잔뜩 묻었어요. 그럼 법회가 있으면은 법회 참석을 하고 싶은데 몸이 좀 이렇게 더러워. 그래도 기본으로 좀 정리는 하고 가야 되는데 안 그러고 그냥 간 거야. 그것도 이제 이렇게 방석이 있는데 이것도 되게 되게 좋은 거에 턱 앉아버렸어. 그래서 거기가 망쳐져 버린 거예요. 그 과보로 그 피부에 털이 바늘처럼 뾰족뾰족한 그를 이제 과보를 받게 됐어요. 그래서 둘 다 야차로 태어난 거예요. 둘 다 이렇게 야차로 태어나서 이제 이 카라라는 이제 야차는 절에 있었기 스님이었기 때문에 이게 이 양반이 조금 나아. 근데 부처님께서 지나가신 걸 보더니 아, 부처님이다 이러는 거예요. 알아본 거지. 예, 알아보고 하니까. 근데 그 수찔로마라는 야차는 못 알아보고 부처님인지 아닌지 네가 어떻게 해. 내가 한번 테스트 해보겠다 이러고 이제 부처님 앞에 탁 앞에 갑자기 확 나타났어. 근데 보통은 야차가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사람 눈에는 안 보여. 그러니까 아무 반응이 없는데 부처님께서는 야차인지 아니까 그 너무 얼굴을 들이미니까 살짝 이렇게 피했어. 그러니까 이 수찔로마 야차가 내가 두려운 것이냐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두려운 건 아닌데 너하고 부딪혀갖고 좋을 일이 없다. <laughs> 그러면서 이제 내가 질문을 하나 하고 싶은데 궁금한 게 있다. 만약 이 답을 못하면 내가 저 온몸을 갈기갈기 찢어서 저 이 우주에 흩뿌려 놓겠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내가 천상도 알고 지옥세계도 다 알고 이 세상의 모든 걸 다 아는데 그만한 힘을 가진 이를 내가 본 적이 없다. 그래. 그건 그렇고 한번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라. 그랬어요. 그래서 뭐라고 이제 물어보느냐. 탐욕과 성냄의 원천은 무엇인가? 탐욕과 성냄의 원천. 이게 질문은 되게 훌륭한 질문을 해요. 야자지만. 그 다음에 불쾌함, 즐거움, 소름 끼치는 전율은 어디서부터 오는가? 어린아이들이 다리를 묶은 까마귀를 날리듯이 마음의 상념이 생겨나는 곳은 어디인가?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괴로움과 두려움, 공포, 화남, 욕망 이런 것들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이제 그것에 대한 질문인 거죠. 그러자 부처님께서 답을 해 주십니다. 애욕에서 생겨나고 자신에게서 생겨나느니라. 뱅골보리수의 줄기에 난 싹들처럼 감각적 쾌락에 매달려 겹겹이 얽혀있네. 칡넝쿨이 숲속에 온통 퍼져 있는 것처럼. 자, 애욕에서 솟아나고 그 애욕이 내 마음속에서 솟아난다 했습니다. 거기서부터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과 공포 등이 솟아나온다 했어요. 자, 실제로 그래요?
맞지?
그렇죠. 우리가 바깥에서부터 뭐가 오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두려움과 어두운 마음이 오는 거고, 사실은 공포도 바깥에서 온다기보다는 내 마음속에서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들면 그때부터 그냥 다 무섭잖아요.
아,
다 무섭고, 그 내 마음 안에 또 욕망도 바깥의 것이 이쁘고 화려해서 탐욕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만일에 이쁘고 화려한 게 있으면 누구나 다 갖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야지. 근데 어떤 사람은 와 저거 갖고 싶다라고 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내비두잖아요. 아유 이쁘네, 아유 좋네 하고 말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어디에서부터 오는 거야? 내 자신에게서부터 온다는 거야. 그래서 내 자신의 마음을 잘 살필 줄을 알아야 됩니다. 내 마음 속에서 무슨 마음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관찰이 필요해, 관찰.
수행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고 내 마음에 일어나는 작용들을 살펴보는 거예요. 쭉 살펴보고 이 배의 조종과 같대. 왼쪽에 이 뭐 개울에 뚝에 붙으려고 그러면 안 붙도록 이렇게 오른쪽으로 좀 조종하고, 오른쪽에 붙으려고 하면 또 가운데로 좀 이렇게 조종하고, 배 운전하듯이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중간에 잘 두는 거예요. 집착과 얽매임에 머물지 않도록. 이것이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마음을 다스리는 법이죠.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한 번 더 말씀하시기를, 그것들의 원천을 밝게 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없애버리네. 그러니까 욕망과 집착이 생기면 그것들의 원천이 어디서부터 왔나? 아, 내 마음에서부터 왔구나. 내 마음을 잘 다스려서 없앤다는 거예요. 그들은 다시 태어나지 않기 위해 건넌 적 없고 건너기 어려운 거센 흐름을 건너네 했습니다. 그러니까 윤회하지 않기 위해서 거친 흐름, 거친 물결을 건너간다. 그러니까 거치다는 건 뭐예요? 쉽지는 않다. 내 이 욕망과 탐욕과 뭐 이런 것들을 제어하기가 쉽지는 않다. 그렇지만 그것을 결국은 해낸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윤회를 벗어나서 더 이상 내가 지금 열심히 닦아놔도 다음 생에 되면 또 잊어버려요. 잊어버리고 또다시 반복되는 삶이 결코 기쁘고 행복한 삶이 아니다. 소소한 즐거움이 아니라 영원한 즐거움을 누려야겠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수찔로마경이라는 야차가 부처님께 질문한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수행하는 것을 뭐 스님만 한다라고 하시면 생각하면 안 돼요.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당장, 지금 당장 할 수 있고, 어느 자리에선 가능하다. 왜 어느 자리에선 가능할까요? 아니, 마음이 집착에 머물지 않게, 마음이 탐욕에 머물지 않게. 이 탐욕이라는 것은 뭐냐면 정당한 경제활동은 탐욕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뭐 일해서 월급 받고 뭐 투자해서 돈 좀 벌고 이런 건 탐욕이 아니고, 이제 뭐가 탐욕이냐면 내 것이 아닌 것을 가지려고 하는 거, 뺏는 거, 훔치는 거, 남에게 피해를 끼쳐서 얻는 이익, 요런 게 탐욕이다. 요것만 벗어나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그 탐욕의 개념을 잘 알아야 내가, 근데 한국인들은 사실은 그 많이 탐욕이 사라졌지. 왜냐하면 정당한 이득으로, 경제활동으로 돈을 좀 적당히 버니까 굳이 남의 훔칠 생각이 잘 없죠. 근데 외국에 가면요, 인도 같은 데 가면 짐을 잘 보존해야 돼. 내가 영국에 이제 사회복지기관들 견학하러 갔었는데 내 가방이 뭔가 쓱 열리는 느낌이 들어. 픽 봤더니 중년의 남녀 커플이 내 가방에 손을 대고 있더라고. 내가 노려보니까 못 본 척하고 먼 산 넘어서 도둑이야, 도둑. 그러니까 거기 그렇게 도둑이 많아요. 집시들이 도둑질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 내 아는 스님 또 인도 갔다가 가방을 자고 일어났더니 가방이 없어졌더래, 버스에서. 그래가지고 나한테 돈을 보내달래요. 그 돈을 보내줬거든요. 근데 거기서 또 못 찾았어. 돈 잃고 가방 잃고 <laughs> 다 털렸어. 그래가지고 바짝 긴장을 해야 된다. 아니 그리고 또 다른 분 이렇게 자기 물건을 대놓고 갖고 가라 하더래요. 대놓고 뺏어갈라 해. 이게 네 거냐 그러니까 네 거 내 거가 어디냐 <laughs> 이런 소리를 하더라는 거지. 그래갖고 아이고 이것은 분명한 내 거고 가져가면 너는 도둑질의 업을 받게 된다라고 해갖고 쫓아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인도에 약간 요가하는 철학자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되도 않는 소리를 하는 거지. 막 뭔가 도인처럼 그런 소리를 해대는 거지. 하지만 내가 어느 정도 위치에 오르지 못한 채 남의 것을 가져가면 이것은 도둑질에 불과하다. 그런 게 탐욕이다. 그래서 오히려 한국 사람들은 내가 볼 땐 그렇게 탐욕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으니까 요 마음을 잘 지켜서 정당한 이득을 잘 얻어서 그 다음에 이제는 한 단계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건 뭐겠어요? 보시하고 나눔하고 베푸는 거죠. 늘 베푸면서 잘 지내야 되겠습니다. 늘 요새 갑자기 추워졌어요. 그죠? 이제 수능 보는 시즌이라 그런지 갑자기 추워져서 겨울 준비 잘 하시고 또 감기 안 걸리도록 늘 건강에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